끝나고 뭐 할 거야?
뭐 할 거예요?
아, 오늘 저매추도 같이 하겠습니다.
아, 저녁 메뉴 추천.
네. 오늘 고기 먹는다고 들어가지고 여러분들께도 고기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같이 어저께 그렇게 오므라이스를 <laughs> 추천하더니 오늘은 고기? 고기는 어떤 고기 좋아해요?
삼겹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삼겹살 맛있죠.
그냥 네.
쌈 싸 먹는 스타일을 그냥 먹는 스타일.
쌈은 잘 안 싸먹는 것 같습니다.
아, 쌈 잘 안 써, 고기만.
네, 네, 고기만.
밥이랑 같이 먹는 스타일이에요, 고기만.
요새는 고기만 먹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변했어요. 예전엔 같이 먹다가.
네.
고기 먹은 후에 냉면파, 된장찌개파.
된장찌개를 먼저 고기와 함께 먹고 냉면을 <laughs>
아, 역시 예상을 빗나갑니다.
네, 그런 타입이에요.
2024년 올해 계획이나 목표가 있다면?
올해 계획은 조금 더 차기작 준비를 하면서 바쁘게 이렇게 활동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목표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저희가 알기로는 이미 다양한 작품들이 좀 많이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 서함 씨의 또 소집 해제 그 제대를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습니다.
네.
예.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자, 아자.
여러분들은 서함 씨 어떤 장르를 기다리고 있나요?
호러?
멜로? 느와르? 액션? 사극? 사극? 오, 다양하게 지금 기다리고 있네요. 자, 서함 씨, 아, 여기 마침 나왔네. 앞으로 작품에서 해보고 싶은 역할.
되게 나쁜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악역, 빌런.
진짜 나쁜 역할. 정말 너무너무 나쁜 역할. 안 돼. 왜?
뭐, 싸패, 소패.
네. 되게 정말 나쁜.
네.
약간 음식점 가면 사장님이 왜 이렇게 나빠? 약간 이런,
진짜 먹던 것도 뺏어갈 정도로.
네, 그런 거 한번 겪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눈빛 연기 한번 만나볼게요. 자, 아, 난 상상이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laughs>
나쁜 역할? <laughs> 죄송해요. 어떤 거? 어떤 거요, 그래서?
매력적이야. 그 음식점 가면 사장님이 진짜 에이 나빠 라고 할 정도의 나쁜 역할, 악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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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런, 세상에 정말 이해하고 싶지도 않은.
네. 아, 나쁜 역할.
하나, 둘, 셋.
선과 악이 공존하네요. 이 얼굴 굉장히 양수적인 매력이 있네요. 선과 악이 공존하네요. 아니 왜냐면 올선, 완전 순선, 완전 선, 100% 선이라고만 생각했는데 딱 또 연기라고 생각하니까 딱 나오네요.
감사합니다.
오, 다시 돌아왔네. 신세가 돌아왔어. 자, 오늘의 TMI.
테마요?
TMI.
죄송해요. 진짜 안 그럴게요.
괜찮아요. 그래도 돼요.
<laughs>
우리는 그 모든 모습이 좋아요. 자, TMI.
오늘의 TMI.
아침에 어저께는 토마.